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잡을 준비하세요. 자, 1차 들어가세요. 자, 500원, 550원에 1차 들어가세요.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다시 들어가서 다시 먹겠습니다. 500원, 550원. 지금 들어가세요, 1차. JW 시장은 밑으로 한 번 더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 예. 말하기 무섭게 내려오네요. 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2차 준비하세요. 2차. 에이치엘비생명과학 2차 준비하세요. 안 나가라! 팍. 에이치엘비생명과학 2차 들어가세요. 2차 들어가세요. 에이치엘비생명과학 2차 들어가세요. 650원, 700원 들어가세요.
좋습니다. 자, HLB 생명과학 23,000원 넘길 거니까 23,000원 넘길 때 모두 팔게요. 들어갔던 거, 두 번 들어갔던 거. 예, 650원, 600원 들어갔던 거, 그 다음에 700원, 750원 들어갔던 거, 23,000 넘길 때 모두 익절을 하겠습니다. 알아들었다, 1번. 아, 코아스템 날라간다. 아이씨. 아이, 코아스템 날라간다. 자, 일단 두 개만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세 개, 네 개 잡으면 여러분들 집중 못하니까 두 개만 하세요. 자, 23,000원 왔지? 자, 매도 준비해, 이제 HL비생명과학. 자, HL비생명과학 매도 준비하세요. 자, 22,950원, 23,000원 왔어. 예, 자, 지금부터 매도 준비하세요. 자, 950원, 23,000원. 자, 매도해서 수익 챙기세요. 자, 900원, 950원 왔네. 자, 수익 챙겨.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예! 또 수익입니다. 예, 또 수익이야. 예! 자, HLB 생명과학은 저희가 두 번 먹었어요. 지금 세 번째 먹는 거야, 이제. 자, HLB 생명과학은 저희가 세 번째 먹는 거야, 이제. 자, 코아스템 한번 먹고, HLB 생명 아침에 먹고, 중간에 먹고, 지금 세 번째 먹는 거야. 예. 네, HLB 생명과학 안 끝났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이런 거에 쫄면 등신되는 거야. 기준이 없으니까 이런 걸 못 잡지. 자! 잘 가십니다! 차차차차차! 또 먹어보자, 이놈의 새끼야. 가보자! 자! 강보합 올라왔습니다. 자, 홀딩하세요. 팔지마. 팔지마. 가져가. 이놈의 새끼. 자, 강보합. 자, 강보합 들어오면, 자, 23,600원, 650원에, 자, 반만 팔겠습니다. 반만. 예, 반만 팔게요. 반만. 아직 뭐 거래량 증가한 것도 없고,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굳이 안 팔아도 되긴 되는데, 여러분 반만 파세요. 반만. 600원, 650원, 반만 파세요. 자, 나머지 반은 들고 갈게요. HLB생명과학, 나머지 들고 갈게요. 한호가 차이로 못 팔아갖고 여러분 수익 못 내고 그러지 마. 한호가 일찍 팔거나 한호가 늦게 팔아도 상관없어. 예. 자, 올라가자, 이놈의 새끼. HLB 생명과학, 이놈의 새끼야, 임마. 지금 마 대한민국 사람들이 마 이 버럭수급 선생님한테 와갖고 마 지금 돈 좀 벌어볼라 카는데 마 24,000원 넘길 때 모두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단타로 접근하신 거. 자, 그리고 스윙으로 단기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홀딩, 단타로 가시는 분들은 24,000원 부분에서 즉 23,950원, 24,000원을 넘길 때 모두 이익 실현하겠습니다. 알아들었다 1번. 주식 뭐 있나? 이래 하는 거지. 축하합니다.
후후, 예! 자, 24,000 넘어갔습니다. 자, 단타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자, 이제 수익 실현하세요. 24,100원 수익 실현하세요. 예! 자, 뭐라 캐노! 자, HLB 뚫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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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뚫려라, 이 새끼야. 임마, 뭐하노, 임마. 안 뚫리나, 이 새끼야. 빨리 뚫려라, 임마. 내 버럭수급 선생님 자존심이지, 이 새끼야. 빨리 뚫리라, 임마. 어? 이 새끼, 마, 칵 주차피카, 이거를, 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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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뚫어! 아, 뚫어! 아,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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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님한테 전화한대. 좋은 말로 할 때 가라. 딱 10초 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에 반. 이 새끼요. 반에 반에 반. 이 새끼가. 반에 반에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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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 새끼 너 진짜 마지막이야. 이 새끼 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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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그렇지. 어이씨, 새끼 말 잘 들어. 오케이 말해. 그렇지. 이놈의 새끼. 말 잘 들었어. 자, 좋아, 좋아, 좋아. 가는구나. 가는구나. <laughs> 너 우리 형님이 무섭긴 무섭구나. 응, 그래요. <laughs> 자, 가자! 이놈의 새끼. 자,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자, 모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신 분들 매도 준비하세요. 자, 이제 누구나 사고 싶은 자리야. 들어간 사람들 매도 준비해. 자, 분할 매도하세요. 분할 매도. 자, 400원, 350원, 200원부터 분할 매도해. 말 들으세요. 아이씨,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유, 축하드립니다. 눌리면 더 잡아라. 25,000원이 뚫릴 것이다. 멋있다. 어찌 이리 멋있노? 주식도 잘하지, 노래도 잘하지, 얼굴만 잘생겼으면은 그냥 스타가 되는 건데 얼굴이 진따라서 캠을 못 키는 이 마음을 누가 알고 있을까? 아이고, 가슴 아파. 나? 아유, 씨. 아유, 가슴 아프다. 자, 여러분, 주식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주식 이렇게 하는 거야. 별거 없어. 에? 이렇게 하는 거야, 주식.
어떻게 있냐면, 봐봐. 왜 이래. 자, 보세요. 여기서는 여기 올라갈 때 팔걸. 어? 여기가 11%가 넘는 구간이에요. 어? 우리가 바닥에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잡았으니까. 어? 근데 여기서 안 팔았으면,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 이렇게 안 했으면, 어? 제가 25,000원 넘어가는 구간부터 어떻게 했어요? 예. 어? 매도하라고 했죠? 근데 만약에 매도 안 하고, 어? 이거를 그냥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떨까, 기분이? 자, 제가 뭐라고 했어? 단타는 단타답게, 어? 스윙은 스윙답게 행동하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단타라 말하면서 어디? 내 통장에, 내 계좌에 마이너스 막, 아니, 플러스 막 700, 800, 1000 막 올라가는 거 보다가, 꼬꾸라져갖고 원점. 원점으로 돌아서는 이놈의 내 계좌야. 짜라짜. 내 마음도 원점이고 내 계좌도 원점이고. 박조사법가 이거를 아이씨 여기서 팔걸 왜 안 팔고 지랄했어 너 이놈의 욕심 때문에. 그러고서 다음에 딱 올라왔는데 그려 이놈의 새끼 플러스 1,000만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딱 매도하니까 여기서 상한가. 아하 이 쌍놈 먹어. 도대체 주식을 어떻게 하란 얘기야 이거. 어허 어떻게 하란 얘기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야. 그래서 뭐라고? 확실한 기준을 가지라고. 자기만의 기준. 뭐? 누구나 매수하고 싶은 자리가 여러분 매도할 자리야. 누구나 매도하는 자리가 매수하는 자리고. 근데 누구나 매도하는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 그 조건이 부합돼야 돼. 부합. 응? 우리 전화번호들 설명했죠 제가? 그래야 돼요. 에? 이게 한번 쑤셔박나 올라가나 보자. 완전한 바닥이 될지 어떨지는 보겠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예, HLB는 이제 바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러고서 1.5% 올라왔죠? 예, 저는 바닥에서 좀 더 샀습니다. 뭘 알아야 면장을 해먹지. 내가 뭐라고 했어요? 23,500원이 깨지고 투매가 벌어져야 된다고 했어. 그래야 가지고 있던 놈들 다 손절한다고. 오케이? 그래야 세력들이 올릴 거 아니야. 미쳤어? 비싼 가격에 주고서 올려버리게? 개미들 다 수익 나게? 그렇잖아.
예의는 서로 갖춰야 할 덕목이죠. 아, 그럼요, 맞습니다. 저도 제가 어떻게 보면 더 예의를 더 갖춰야 돼요. 제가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서 제가 더 예의를 갖춰야 됩니다. 맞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저한테 예의를 갖추고 오시면은요, 저는 그 이상으로 예의를 갖춥니다. 근데 저한테 깝죽거리고 덤벼들잖아요? 저는 싹 뭉개버려요, 그냥. 예. 싹 아작을 내버려요. 예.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투매 벌어지고 반등 나오지요? 자, 역시 또 해냈습니다. 예! 후후! 주식 뭐 있나? 어? 이렇게 시나리오 세우고 이렇게 하는 거지 뭐. 그죠? 예? 예. 그 말하면 그냥 말한 대로 됩니다, 그냥. 예? 말하면 말한 대로 돼. 어? 이게 주식이야. 이게 버럭수급 선생이야. 어? 살아있네. 후후. 여러분, 저는 주딩이만 갖고 떠는 놈이 아니에요. 이런 걸 가지고 실전에서 우리 회원님들을 항상 교육시킵니다. 응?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나한테 배워서 돈을 벌지. 이제 뭐 하는 거야? 이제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새끼들 뭐 하는 거야? 여기다 이제 물량 쳐 걸어놓고, 어? 내가 여러분 호가 공부 가르칠 때 왜 호가 공부가 중요하다고 했어? 데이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는 이 호가 공부를 거치지 않는 이상 절대로 데이 트레이더가 될 수 없어. 뭐? 전업을 하는데 스윙 단기로 한다고? 웃기고 앉아있네. 그거는 한 5억, 10억 갖고 있어야 돼. 그래야 수익 단기로 전업할 수 있는 거야. 아니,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왜 안 하고 자빠졌냐고. 지가 실력 없으니까 못 하는 거지. 어? 내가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시나리오 그렸죠, 시나리오. 어? 이렇게 올라가면 thank you고, 하지만 이렇게 밀어야 진정한 기회가 온다고 그랬어. 그지? 어떻게 23,500원 깨지면서 투매가 벌어진다고. 그죠? 예, 하지만 그 23,000원이 벌어지고 투매가 벌어질 때 난 뭐라고 했어? 전 조금 더 사겠습니다. 그랬어, 내가. 조금 더 사겠습니다. 내가. 어? 맞다, 1번. 들었다, 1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여기서 물량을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면 개미들은 못 털어요. 손절을 안 해. 개미들은 손절을 안 해요. 이익이 난단 말이에요. 계속적으로 이익이 난단 말이에요. 손절 안 한다고요, 그러면. 추가 매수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밀어버린다고, 이 새끼들이. 어차피 올릴 놈들인데. 응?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우리는. 그거 알고 작전 딱 짜고, 23,500원 밑에서 뭐라고 했어, 내가. 비중 꽉 채우라고 했어, 제가. 카톡 보내드렸잖아요, 카톡. 카톡 보내드렸잖아요. 23,500원 밑에서 비중 꽉 채워라.
뭐 있냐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놈들. 여기다 대놓고 올라왔으니까 이제 뭐죠? 여기다 물량 되는 거야, 이제 계속 되는 거야. 왜? 여기다 물량을 대면요, 절대 저기다 안 팔아요. 위로 먹지. 위로 먹지. 이게 뭐야? 진정한 토끼몰이야. 투매 and 진정한 토끼몰이. 끝. 어때요? 예. 올라가요, 내려가요? 예? 이렇게 움직이는 거 모든 걸 시나리오 짜고 할 수가 있어야 돼. 이게 진정한 고수야. 이게 진정한 고수라고. 뭐가 고수인데, 어? 이 정도 안 되면 방송하지 마. 어? 축하드립니다. 야! 야!